곤히 잠들고 있는 여울입니다. 저희 댕댕이 애기를 입양한 지 2년 됐습니다. 이 귀한 생명이 우리 가족에게 주는 위로와 행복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두 발을 들고 공중공중 거리며 매달리는 그 기뻐하는 모습, 꼬리를 흔들며 뱅뱅뱅뱅뱅뱅 돌면서 놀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때는 정말 이 녀석은 사랑을 받기 위하여 살아가고 있구나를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집에서 키우는 귀한 생명들이 있죠. 강아지가 아니더라도 고양이, 또 햄스터에 이르기까지 많은 귀한 생명들이 있어요. 내 자식이라 생각하면 해답이 나와요. 먹여주고 입혀주고 씻겨주고 또 사랑해주고, 그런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많은 사랑을 받고 위로받습니다. 오직 나만 쳐다보는, 정말 아무 사심 없이 나만 쳐다보는 이 친구들 덕분에 오늘 또 행복한 하루가 열렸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